진짜 신기해요. 서바이벌에서 봐봐요. 물속에서 이걸 발견했어. 이거 뭔지 아시는 분? 저도 인생 처음으로 발견했어요. 이거 물 안에 있는 거예요, 심지어. 그래서 안에 올라가려고 제가 이렇게 탑 쌓았어요. 탑 부셔볼게요. 잠깐만요. 아, 나 물에 엄청 끌려나네. 와, 물속에서 하니까 진짜 너무 안 돼. It's a solo, solo. 진짜 나는 솔로 같다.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솔로 같네. 자, 진짜 못 믿으시는 분들 위해 짜잔. 진짜 진심이에요. 야, 아니 제가 요즘 마인크래프트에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이제 마인크래프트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런 게 나왔어. 야, 들어와 봤긴 한데 지금만 딱 들어와 봤긴 한데 뭐지? 참나, 이게 뭐야? 뭐지? 책 읽는 건가? 아, 나 모르겠네. <laughs> 이런 건 대체 왜 챙기는... 아, 이런 깃털들은 대체 왜 필요한 거지? 왜? 나처럼 죄송해요. 아니, 무슨 맵 깐 것도 아닌데 업그레이드 한 것도 아닌데 이거 왜 이러지? 아니, 이거 진짜 이상하네. 요즘 따라 마인크래프트에서 광고가 나오질 않나. 업그레이드가 돼서 그런가? 몰라, 몰라. 아니, 진짜 어이없는 게 뭔 줄 알아요, 여러분? 아니, 원래 마인크래프트에서 아예 광고가 나오면 안 될 시기잖아요. 네, 그쵸. 아예 나오면 안 되죠. 네. 아니, 진짜 제가 이상한 것처럼 광고가 나와요. 그냥 나와요. 내가 잘못된 거임?
이거 뭔지 아시는 분? 하나도 모르겠어. 와. 와, 진짜. 근데 여러분, 남들은 그 컴퓨터로 하던데 저는 어린이라 컴퓨터를 못해요. 그래서 핸드폰으로 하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. 그렇다고 이해 안 해주는 분 있을 텐데 바로 그건 당신이 될 수도 있다. 야, 이거 애적성. 아니, 근데 진짜 주작 아니에요. 주작 아님. 진짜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. 저 이런 거 만들려 하면 진짜 패배예요, 패배. 진짜 못 만들어요. 저런 이런 거 만들라 하잖아. 아, 못해. 아, 잠이나 자야지 하고 그냥 자는 사람이에요. 뭐지? 참. 난 진짜 이런 거 만든 적이 없는. 아, 여러분들이 안 믿으실까봐 제가 진짜 이건 안 말했는데 안 믿는 분들 있을까봐 지금 얘기해드립니다. 아, 저는 이걸 똥 싸면서도 <laughs> 만들지 않아요. 아니, 이거 만들려면 똥 싸면서도 만들어야 돼, 진짜. 나는 이런 거 만들려는데 1시간 아니면 4시간 정도 걸려요. 왜냐? 아, 이해가 안 가네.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? 해요. 예, 그래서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? 그냥 모른 척해요. 이야. 와, <laughs> 이거 진짜. 아씨. 아, 나 나무 칼밖에 못 구했는데. 일단 종료할게요. 아니, 진짜 이거 아시는 분 댓글 고고해주세요. 아, 진짜 주작 아님, 주작 아님.